졸업 후 2년간 보존해야 하는 강제전학 처분이 졸업과 동시에 삭제된 상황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발령 후에 정군이 2019년 2월에 전학을 왔고 4월에 강제전학 집행정지가 대법원에서 최종 패소한 사건에 대해서 알고 계셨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다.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럼 부임 와서 뭐 하셨어요?
2019년 9월 1일자로 제가 부임을 했고요.
그러니까 부임해서 2월 달 그리고 4월 달에 학교 폭력으로 그것도 민사고에서 반포고등학교로 전학한 학생의 사건에 대해서 알았느냐라는 거예요.
2010 몰랐습니다.
발령해서 몰랐어요?
네.
몰랐으면 교장의 자격이 없는 거죠. 그렇죠? 많습니까? 반포고에 이런 학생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발령 당시에 학폭으로 학교에 이렇게 보호를 받고 있는 아이들이 몇 명이나 됐습니까?
모릅니다. 모릅니다. 모릅니다.
잠깐만요. 저 발언 중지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네, 발언 중지라는 건
교장쌤, 무슨 교장선생님 발언을 그렇게 해요? 그런 거를 모르면 교장이 왜 있어요? 왜 있어요? 그 자리에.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답변입니까?
시간을 계속합니다.
예?
학교는
학교에 부임을 했으면 적어도 학교 폭력이라는 것 때문에 전학을 왔거나 그 학교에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관리받고 있는 아이들이 얼마나 있는지는 확인을 하셔야지 교장 아닙니까?
그 학생을 기본적으로 집중적으로 관리를 한다고 하면 그건 낙인 효과입니다. 그건 낙인 효과입니다.
뭐라고요?
낙인 효과입니다.
뭐 낙인 효과요?
네.
무슨 그런 말을 해요. 학교장의 임무를 방기한 거죠. 무슨 낙인 효과예요? 교장 선생님이 잘 알고 그 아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개선을
그 아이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학급 담임선생님이시고요. 잘 아는 사람은 학급 담임선생님이시고요. 학급 담임선생님이 1년 동안
교장 선생님 그런 의무 없다. 그런 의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게 말씀 들은 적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알아듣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이 아, 우리 교육의 학교 교장은 학교에서 학폭에 관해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학교장은 몰라요. 이 답변을 지금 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그 답변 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뭐가 아니에요. 그 답변 하신 거지. 왜 몰라요?
아닙니다.
낙인 효과 없게 교장께서 그래도 좀 잘 확인하셔야지 그게 정당한 교육자의 답변 아니겠습니까?
교장 선생님, 그 교육청에도 근무하시고 국정감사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시죠?
국정감사는 받아본 적 없습니다.
네?
국정감사는 받아본 적
아니, 국정감사를 뭐 직접 받으셨겠어요. 교육감이 받는 거니까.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아실 텐데 지금 답변하시는 태도랄까요?
네.
조금 그 의원님들하고 서로 소통하면서 좀 원만하게 답변을 좀 해주셨으면 어떨까? 제가 1차적으로는 이렇게 우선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예, 저도 그렇게 하기를 희망합니다. 예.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